상큼한 거 먹고 싶어. 뭐 레몬 샤베트 같은 게 있을 건데 거기서 굳이 치약 맛 나는 초콜릿을 굳이 먹어야 되나?
네. 치약 맛이라는 그 표현 자체가 잘못됐다니까요.
그러니까 송염을 드세요. 그냥 죽염이나 둘 중에 2080 아니면 셋 중에 골라서 드시라고요.
그걸 왜 먹냐고요.
그거 드시잖아요.
봐봐요. 생각해보세요. 치약 맛이 아니라 치약에 민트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치약이 먼저예요? 민트가 먼저예요? 자, 치약이 먼저예요?
민트 향이.
민트가 먼저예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치약이 먼저예요? 민트 맛, 민트 초코가 먼저예요?
그게 먼저라니. 저한테 뭐가 더 중요하냐고요?
아니요, 뭐가 먼저 태어났어요? 뭐가 먼저 발견됐을까요?
아,
발명됐을까요?
민트가 먼저 발견됐겠죠.
<laughs> 말이 되는 소리를.
아니, 민트 초코 말고 민트요.
아니죠. 치약을 원주민 때부터 사용하던 겁니다.
원주민이 뭐예요? 원시인 아니고요?
근데 하여튼 저는 안 좋아합니다. 대신 드시는 분은 존중해요. 그렇지만 이거를 왜 안 먹어? 야, 이거 먹어! 이런 분은 별로 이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네.
네네네.
민트 초콜릿 얘기하지 마세요. 오이 다음으로 싫어합니다. 기현이는 좋아하더라고요. 아니, 괜찮아요. 민초 드시는 분은 욕 안 해요. 많이 드세요. 저는 괜찮습니다.
소신발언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민초파입니다. 예. 민트 초코를 아주 좋아합니다. 예. 민혁이가 계속 민트 초코 먹을 바에는 차라리 치약을 먹으라 그러는데 전혀 관계가 없는 그런. 물론 치약에 민트 그 성분이 들어가긴 하겠죠. 하지만 아닙니다.
민초? 민초가 뭐야? 혹시 민트 초코? 안 좋아합니다. 기현이가 민트 초코 좋다던데. 그래서 민혁이가 거의 뭐 약간 경멸하는 눈빛으로 쳐다봤어요.
민트색.
오, 민트 초코 혹시 드시나요?
민트 초코 좋아요. 혹시 좋아하시나요?
오, 나가주세요 그냥.
좋아요?
<laughs> 아, 어쩐지 초록색을 그리더라 이 사람.
형도
아, 마음에 안 들다 했어.
민트 초코를 어떻게 안 좋아할 수 있지?
아니 2080 드세요. 그러면 냉장고에 얼려 드시라고요.
그거는 치약이잖아요.
그거랑 그거랑 똑같아.
치약이랑 민트 초코랑 어떻게 똑같아요, 형?
나 진짜 마음에 <laughs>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제가 그냥 죽염이랑 2080 보내드릴게요.
해봅시다.
그거 드시라. 어쩐지 저 뭐야 후리스 안에 것도 이상한 거 입고 왔더라.
안에도 민트색인데 약간.
녹색깔.
네.
네.
근데 저는 향이 좋아요. 향이 좋아서 거든요.
아, 그러니까 2080 향이 좋다는 거죠?
사실 2080 향도 나쁘진 않아요.
죽염? 송염?
먹지 않을 뿐이지. 네.
이렇다니까요. 민트 초코 좋아하는 사람들 치약 좋아한다니까요.
이게 또 넘어갑시다. 이거 갖고 또 우리가 10분 동안 얘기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어요.
What are each of your favorite ice cream flavors?
Favorite ice cream flavors?
Strawberry yogurt.
Strawberry yogurt. Mint chocolate.
Oh,
Mint chocolate? Yeah, like toothpaste.
wow.
The toothpaste? Yeah.
That is not.
I love that.
저는 정말 쿠쿠다스 하면 무조건 죽었다 깨어나도 초록색 커피 맛이 진리라고 생각하거든요. Correct. 서로 투닥투닥 거리다가 제 인스타에서 투표를 받았는데 진짜 반반이었어요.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선배님 초록색 좋아하시나요?
아, 혹시 빨?
빠를 많이 먹긴 하는데.
약간 좀 선 넘지 않았나.
<laughs>
<laughs> 여기에 지금 이제 감독님이랑 계시니까 혹시 감독님들 중에 빨간색 쿠쿠다스가 좋으신 분, 두 분, 세 분. <gasps> 압도적이네요.
오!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선생님 생각보다 초록색을 많이 안 드시나 봐요.
그래요? 아, 나 좀 짜증나네.
<laughs>
<laughs> 아, 농담이고. 아, 예, 어차피 취향 차이니까.
아, 그죠, 그죠. 취향 차이죠.
요거는 사실 근데 둘 다 존중해주는 맛.
그죠, 그죠. 네, 존중해줘야 돼요.
네네네. 네. 혹시 민트 초코 드세요?
아, 먹어요.
아, 이거 좀 짜증나네, 진짜.
<laughs> 근데 그거 있잖아요.
아, 나 진짜 2089 먹는 사람 또 있네, 여기. 아, 포카칩 혹시 빨간색?
<laughs> 그거 있잖아요. 얘가
아니, 파란색 혹시 초록색? 하나, 둘, 셋.
초록색.
초록색. 그쵸.
아!
셀렉션. 셀렉션 알아요?
네, 알죠.
요거 이제 딸기 맛과 초코맛.
하나, 둘, 셋. 딸기 맛.
딸기 맛, 그쵸.
아!
그다음에 엑설런트. 이게 모르시는 분들 있는데 이거 열어서 자세히 보면 색깔이 좀 달라요.
달라요?
네. 무조건 우유예요. 바닐라 먹을 거면은 투게더 드세요. 그게 낫잖아요.
그죠?
이거 비싼데.
네.
이거 먹기도 힘든데 이거 굳이 크게 퍼먹는 투게더 먹으면 되지. 바닐라 요거는 우유 드세요.
네. 네, 우유로.
우유만. 네, 이건 무조건 파란색입니다.
네.
진짜로. 노란색 드실 거면 무조건 투게더. 네. 그러면 그런 얘기도 하실 수 있어요. 파란색 먹을 거면 서주 아이스크림 먹어라. 서주 많이 없어요.
서주.
많이 안 팔아요.
아, 서주.
그 느낌이 다르잖아요.
네.
이거는 느낌이 비슷한데. 투게더랑.
콩국수.
콩국수. 오. 그것도 해 먹을 걸. 아, 그러면 혹시 죄송한데 콩국수는 설탕판가요, 소금판가요?
설탕이지.
설탕이죠. 설탕이죠.
설탕이지.
와, 나 잠깐만.
소금에 설탕.
와, 야, 야, 콩국수에 소금을 넣는다고?
나 같이 못 있겠어 여기. 잠깐만.
소금 누구야? 소금 누구야?
자, 소금 하나, 둘, 셋. 설탕 하나, 둘, 셋.
아니 무슨 야, 콩국수에 소금 넣은 건 난 살면서 처음 봐.
야, 봐봐, 다 소금이잖아 지금 거의 다.
야, 뭘 설탕이지. 설탕이 더 많네.
아니, 누가 설탕을 넣어 먹어 콩국수에?
소금을 왜 먹어?
그 고소한 맛에 약간 짭짤한 맛이 있어요.
유치하게 보이지만
와, 소금이잖아. 다 소금이야.
어찌됐든 간에 우리 팀의 80%는
여봐, 다 소금이잖아.
아니 그냥 지들이 알아서 그냥 먹자.
오케이, 오케이.
누구들 알아서 먹자.
네.
아니 콩국수잖아.
그만!
그 지금 90%가 95%가 소금이에요.
그만합시다. 이게 방송이지. 야, 너 꼬리부터 먹어?
응.
아, 왜? 안 맞아, 안 맞아.
창균이도 꼬리부터 먹는 사람.
창균이도 꼬리부터 먹어.
아니야, 그냥 집는 대로 먹었어 그냥.
나는 무조건 머리.
나도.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하와이안을 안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 그분들 진짜 상담 한번 받고 싶어. 아니, 하와이안 어떻게 싫어할 수 있어요? 그럼 민혁이 싫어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말이 됩니까? 따뜻한 파인애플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 먹어봐야 된다니까요.
달라. 완전 그 여러분 그런 거 있죠. 느끼한 거 먹었어. 그럼 동치미나 김치가 먹고 싶잖아. 그 역할이 되어준다니까요. 시원해진다니까 맛이. 나 진짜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는데. 민초 얘기 여기서 왜 밥 먹고 있는데. 아무래도 요즘은
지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양말까지 나이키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모자랑 티셔츠랑 바지랑 양말까지 사실 다. 원래 그 여러분들 그 패션에 대해서 하나 알려드리면 브랜드를 절대 섞으시면 안 됩니다.
아, 특히
아나는 절대 섞으면 안 돼요. 그건 아나봐도 운동에서 쓰는 거예요.
아나 이거는 절대 섞으면 안 돼요.
아나는 진짜 아나예요.
예.
진짜로.
만약에 양말이 뭐 나다. 근데 신발이
아다.
아다.
그러면 아우, 그러면 그건 참혹한 현장입니다.
잠깐만, 내 수명이 막 단축되는 거야.
예. 네, 저는 그거를 한 5년째 그걸 지키고 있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또 여러분들 또 잠깐 오해하실 게 퓨 같은 거랑 섞어도 돼요.
아, 그럼요.
근데 아나는 절대 섞이면 안 돼요. 그 원래 된 국룰이거든요.
아디와 나이 이거는 절대 섞이면 안 돼요.
네, 절대 섞이면 안 돼요. 입을 때는 딱 한 가지만.
그 뭔가 만약에 있잖아. 내가 모르게 죄책감이 든다.
맞아요. 좀 막 가리게 되고 조심하셔야 돼요.
맞아.
저희 그 여러분들은 아닐 수 있는데 진짜 조금 중요한 팁, 중요한 뭔가 이런 팁이라고 할 수 있죠.